오늘 소개할 영웅은 처음엔 약해 보였지만 너무 강력했던 영웅 브리기테야. 브리기테는 오버워치2가 출시된 직후에는 방패 밀치기의 스턴 효과가 삭제되고 궁극기 집결에도 방어력 대신 추가 생명력을 채워주는 효과로 변경되는 너프를 받으면서 오버워치1에서 갖고 있던 위상이 많이 내려갔었어. 시즌이 변경되면서 방패 내구도 버프가 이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유저들의 선호도가 낮은 편이었는데 대신 3시즌 수리팩 버프와 집결의 궁극기 충전량이 줄어들면서 조금씩 다른 힐러들의 자리를 밀어내기 시작했는데 4시즌이 되면서 수리팩의 사거리가 감소하긴 했지만 궁극기가 리메이크되면서 초반에는 버프냐 너프냐는 의견이 많이 갈리긴 했지만 상위권 경쟁전과 리그에서 모두 사용되면서 필수 픽으로 자리잡게 되었어. 그 후에도 여러 너프가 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아나와의 궁합이 좋아서 꾸준히 사용되었고 최근 너프되기는 했지만 도리깨 투척 피해량도 올라가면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기도 했어. 사실 루시우나 바티스트 같은 합을 맞춰서 쓸 수 있는 좋은 힐러들이 있기는 하지만 아시아 서버에서 유독 아나를 좋아하는 성향이 강하다 보니 영혼의 단짝인 브리기테 또한 꾸준히 기용되는 상황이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브리기테와 아나가 한 번쯤 그만 쓰였으면 좋겠어. 루시우가 자주 쓰였으면 하는 마음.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아나 제발 한 달만 너프해주세요.